고질적 눈질환 치료책 어, 복시, 복시에 좋은 네 번째 방법. 첫 번째 방법이 잠 푹 자는 거, 두 번째가 침 치료하는 거, 세 번째가 몸을 따뜻하게 하는 거, 네 번째 복시에 좋은 혈자리. 복시에는 좋은 혈자리가 있나요? 그렇죠. 복시로 인해서 눈이 침침하고 그럴 때는 눈가 안쪽에 정명혈, 그러니까 눈이 안으로 이렇게 어, 이상이 있다 그러면 정명혈, 눈이 안쪽으로 틀어졌다, 내사시, 마비성으로 인해서 내사시가 됐을 때는 눈가 안쪽에서 영 점 이 센티미터 부위를 권투하듯이, 이거 주먹을 잘 못 쥐는 분이 의외로 많습니다. 권투 배우기 전에는 어, 주먹질하고 막 이렇게 쥐기도 하고 막 이렇게 쥐기도 하고 어떤 사람 이렇게 쥐기도 하고 그러는데, 권, 주먹을 쥔다는 것은 네 번째를 말고 그 다음에 주먹을 쥐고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해서 엄지손가락을 보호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그래서 여기서 영 점 이 센티미터 부위를 주먹을 쥐고 이렇게 눌러주는 겁니다. 눈가 안쪽으로 어, 내사시가 될 때, 마비성 내사시, 안쪽으로 눈동자가 몰릴 때, 눈가 바깥으로 외사시가 될 때, 눈이 외쪽으로 틀어졌어요. 그러면 여기와 여기 사이 동자료라고 그럽니다. 이 부위, 눈가 바깥쪽, 뼈 바깥쪽, 눈가를 이은 선에서 뼈를 넘어서 여기를 이렇게 막 세게 비비면 효과도 없습니다. 아프기만 합니다. 그냥 이렇게 해서 은근하게 은근하게 이렇게 눌러줍니다. 바깥쪽, 안쪽은 정명, 여기는 동자료. 동자료라는 것은 눈동자 바깥이라는 뜻입니다. 눈동자 바깥, 바깥을 이렇게 눌러서 외사시가 된 것을 치료하면, 정명은 내측으로 눈동자가 틀어졌을 때, 동자료는 바깥쪽, 외사시 바깥쪽으로 눈동자가 마비성으로 틀어졌을 때 좋습니다. 어, 눈 또 상사시 하사시가 있습니다. 눈이 위로 틀어 올라가는 경우나 아래로 내려가는 경우, 위로 올라가는 경우는 손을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해서 들어 넣어 집어 들어가서 위로, 들어가서 위로, 이렇게 해서 위로. 절대 눈동자를 찌르면 안 됩니다. 들어가서 위로, 하늘을 향해서 들어 올립니다. 상사시, 하사시, 들어가서 아래로, 들어가서 아래로, 들어가서 아래로. 아프지 않을 정도로, 아프지 않을 정도로 하사시, 상사시, 내사시, 외사시. 마비로 인해서 틀어졌을 때, 마비성 질환은 우리가 어디가 마비가 됐어요 그러면 자꾸 재활요법으로 해서 운동하고 만져주고 마사지 해줍니다. 중풍으로 여기가 마비가 됐어요 그러면 팔 움직이세요 하고 마사지 해주고 당겨주고, 그래서 신경을 살려주듯이 눈 주변도 마찬가지입니다. 마비가 됐어요 그러면 내사시, 안쪽으로 마비, 바깥쪽으로 마비, 위쪽으로 마비, 아래쪽으로 마비.
이렇게 해주면 큰 도움이 되고, 마지막에 눈을 감고 손바닥으로 이렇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하라고 시범을 보이면 이렇게 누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여줬는데도 이렇게 누르, 이렇게 누르는 게 아니라 주먹을 이렇게 해서 눈은 눌리는 거 안 좋아합니다. 이렇게 누, 눈을 가려주는 겁니다. 까꿍 까꿍 눈을 가려준다 생각하고 이렇게 손바닥에 에너지를 넣어주는 거예요. 복시에 좋은 다섯 번째 방법 이어서도 설명하겠습니다.